자, 지금 모비스가 투자 경고에다가 플러스 악재 뉴스까지 떴습니다. 자, 근데 이거 그러면 지금 팔아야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버텨도 되는 자리인지, 자, 그리고 다시 사려면 어디가 기준인지 제가 오늘 차트 기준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하락 요인은 차트상의 구조라기보다는 악재 뉴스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자, 공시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해제, 이런 공시가 나왔죠. 자, 쉽게 말해서 회사를 팔기로 했던 계약이 깨졌다는 겁니다. 자, 지난해 12월에 혁신자산운용 등이 모비스의 경영권을 인수하기로 하면서 주가는 새로운 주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썩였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공시를 통해서 이 계약이, 어제 공시죠. 이 계약이 결국에 해제가 되었다, 취소되었다가 밝혀졌습니다. M&A 합병 테마로 올랐던 종목에서 이 계약 파기는 가장 무서운 악재입니다. 자, 새로운 자금과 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가 한순간에 실망 매물로 변하면서 내일 주가 하한가 근처까지도 오늘 내일 이렇게 위협받을 수 있는 위중한 상황인데, 다행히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었지만 자, 좀 말아 올려주고 있죠. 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따가 차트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소송, 경영권 분쟁 소송 관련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 상황을 더 꼬이게 만들어 주는 건데, 바로 주주총회 개최 금지 가처분 신청을 지금 받았습니다. 자, 1월 27일 오전 10시로 예정이 되어 있던 임시 주주총회를 열지 못하게 해달라는 소송이 제기된 겁니다. 자, 이는 회사 내부 혹은 인수 측과의 갈등이 극에 달해서 법정 싸움으로 번졌음을 의미합니다. 자, 보통 경영권 분쟁 소송은 지분 확보 경쟁으로 이어져서 호재가 되기도 하지만, 자, 모비스의 경우처럼 M&A 결렬과 동시에 터진 이 소송, 자, 이런 건 기업 이미지 실추와 불확실성 증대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악재입니다. 자, 특히나 주가 조작 시도 등의 자극적인 의혹이 얽혀 있다는 보도까지도 나오고 있죠. 자, 투자 심리는 그에 따라서 급속도로 냉각이 최근에 된 겁니다. 자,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지금 모비스는 투자 경고 종목까지 달고 있는데, 즉 투자 경고, 이거는 과열 경고 등입니다. 변동성이 커지고 흔들기가 심해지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희망회로가 아니라 가격 기준을 정해두고 기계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2월 5일에 이제 판단일 종가까지 어떤 가격을 조심해야 투경이 풀릴 가능성이 커지는지 숫자로 말씀을 드리면요. 간단하게 종가로 15일 신고가만 마감만 피하면 됩니다. 그래서 장중에 어떤 흔들기 이렇게 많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급격한 변동성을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결국에 종가에서만 안전하면 되니까요. 자, 투경 종목은 심리가 지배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큼직한 양봉이 한번 떴다고 더 가겠지 했다가 따라붙는 순간 다음 봉에서 이렇게 긴 윗꼬리나 급락 맞을 확률이 높아지고 또 비중 조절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평소에 한 종목에 20% 정도 태우셨나요? 자, 그렇다면 투경 종목은 10% 이하로 줄여주셔야 됩니다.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평소처럼 들어갔다가는 손절 타이밍도 못 잡고 멘탈까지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투경 종목은 장중에 이렇게 위아래로 털어주는 게 굉장히 심합니다. 자, 오늘도 5,000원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또 5,800원, 6,000원까지도 찍어줬었는데 20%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고 또 장중에 마이너스 찍혔다고 냅다 던지시면요, 귀신같이 오늘처럼 또 말아 올립니다. 그래서 결국에 장마감 직전까지 버티면서 종가상의 지지선을 깼는지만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익절은 어떻게 되냐? 자, 분할 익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투경은 한 번 꺾이면 수직으로 이렇게 낙하합니다. 자, 끝까지 먹겠다는 생각으로 버티다가는 수익도 다 반납하고 본전도 못 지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 올라갈 때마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수익을 챙겨주세요. 그리고 차트를 한번 상황을 보시면요. 1월 22일에 고점 9,440원 찍고 그 다음에 지금 7,000원대에서 숨고르기를 좀 하다가 자, 오늘 5,000원 중반까지 음봉으로 좀 꺾였습니다. 자, 그렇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핵심은 하나입니다. 상승 추세 모비스 그러면 완전히 끝난 거냐? 자, 그러면 아직은 저는 단정 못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냐? 지금 위치가 중기 이평선에서 버티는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말아 올리고 있죠. 조정 후에 재시도도 이런 시나리오 살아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1차 지지는 당연히 5,000원 선이 되겠고 오늘 저가가 5,000원대까지 찍혔다는 건 여기가 단기 방어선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자, 21선의 위치가 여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종가로 5,000원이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 투경 종목의 특성상 한 번 더 패닉 캔들이 이렇게 아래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된다면 어디서 저항을 받게 되냐? 자, 1차 관문은 제가 볼 때 이 전날인 이 6,000원대 중반 정도 라인, 이 6,000원 중반 정도 라인은 급등 후에 횡보하던 자리고 또 단기 5일선이 걸리는 자리라서 자, 반등이 나와도 여기서 한 번 더 막힐 수 있는 게 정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리고 그 위로는 이제 8,000원대 라인이 있겠고, 그 다음에 노리는 게 이제 3차 저항 라인이 전고점입니다. 자, 최종 전고점까지는 이걸 한 번에 뚫는다 보다는 구간마다 털고 다시 확인하는 방식이 안전하니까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좀 추가 분할 익절을 해주시는 게 상승 시에는 가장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저를 왜 따라오셔야 되는지 제가 제 실력을 입증할 자료 하나 전달 드리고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결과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25년 4분기 수익 내역 이렇게 보시면 940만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도 매일같이 투자하면서 하루에 잃기도 하고 하루에 44%씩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10월부터 12월까지 수익을 냈었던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계좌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매일같이 12월부터 10월까지 내역인데, 자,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에 15%씩 손절을 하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37%씩 손절도 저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수익이 지금 590만원 났습니다. 자, 다른 계좌이고 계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토스증권 계좌도 있는데 10월에 290, 300 정도 났고요. 11월에 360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12월에 160만원 수익이 나서 지금 4분기의 수익을 다 합치게 되면은 2,300만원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25년 4분기에 추가 계좌로 매수 신호 전용 기법으로 기계적으로 제가 담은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영상마다 매수 신호 화살표 강조 드리고 있죠. 그걸로만 지금 1,300만원가량 세 달간 추가 수익이 더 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이 계좌는 다른 계좌에 있었는데, 자, 물론 이게 지금 차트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도 뭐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이 분명히 있긴 해요. 저는 거짓없이 말씀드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40% 먹은 날도 있는데, 근데 결국엔 전체 수익 보면 플러스 지금 1,300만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년 4분기에 총 수익이 3,600만원가량 총 익절을 했습니다. 자, 종목명 또 방법 궁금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면 제가 언제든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떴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전자책 강의까지도 같이 들어주시면서 매수 신호 타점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게 바로 시스템이 포착한 눌림목 매수 신호인데요. 이 매수 신호 화살표 타점이 뜨고 난 뒤로 수익이 날지 안 날지 저랑 내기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계속해서 수익 인증을 하고 있는데 내기하면 결국에 제가 이기기는 하겠죠. 저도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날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결국에 중요한 건 승률인데요. 얼마나 높은 승률을 가져가느냐가 계좌의 수익률을 결정을 합니다. 자, 차트를 돌리시면 뒤로 넘어가면 계속해서 이 눌림목에서 지금 매수 신호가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 계속 과거의 신호들 보시면 지금 아시다시피 자, 눌림목에서 매수 신호가 계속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상황을 이걸 자동으로 계산을 해서 차트에 뜨게 적용해둔 신호기 때문에 자, 감정이 배제된 프로그램 신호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뇌동매매로 우라통 터질 일이 더 이상 없다는 뜻입니다. 자, 이 방식이 제 수익의 전부는 아니지만 가장 알려드리기 편한 방법이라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업 투자자이자 유튜버로서 성공적인 여러분의 투자를 위해서 인사이트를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원전, 이 원전 섹터에서 주도주인 두산에너빌리티 좀 보겠습니다. 저는 주식을 차트 보고 매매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매는 하지 않는 편입니다. 자, 눌림목에서 이렇게 손실을 최대한 줄이면서 매매를 도전을 하는 편인데 해당 차트 보시면 매수 신호 화살표가 지금 포착이 되죠. 자, 이 신호 이후 어떻게 되죠? 주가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이죠. 자, 그리고 이 차트 신호는요, 뒤로 넘기더라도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포착이 되고 눌림목에서 계속 포착을 최대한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 물론 차트 이렇게 신호 보실 때 100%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을 한다면 저는 사기꾼입니다. 자, 근데 저는 사기꾼이 아니고 전업 투자자이자 유튜버입니다. 자, 이 지표가 대부분의 경우에는 상승을 해주지만 하락을 할 때도 있어요. 자, 그럴 때 대응책이 어떻게 되냐? 제가 선택한 원칙은 기계적인 매도입니다. 자, 이거는 스윙 단타 타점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5% 정도 손절 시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안전장치를 시스템적으로 우리가 약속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안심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대장 삼성전자로 넘어가 볼게요. 자, 최근에 매수 신호가 여기도 삼성전자에도 뜨고 난 뒤로 주가 어떻게 되죠? 주가가 상승 기회를 포착을 해줬죠. 계속 과거의 신호들도 보시면 지금 아시다시피 최대한 주가가 눌렸을 때만 거래량과 체결 강도 등 자동적으로 계산을 해서 이게 차트에 적용을 해둔 신호라서 자, 감정이 배제된 프로그램적인 신호입니다. 자, 뇌동매매로 우라통이 터질 일이 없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이게 최근에 폭등 흐름을 보여준 또 휴림로봇까지도 보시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 폭등한 경우에는 매수 신호 뜨지 않고 있죠. 이렇게 눌림목일 때 뜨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물론 이게 몇백 프로까지 이렇게 폭등할지 미리 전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자, 다만 프로그램적인 원칙에 의거한 이 매수 신호가 눌림목에서 나와주면서 그 이후 성공적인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다만 저는 휴림로봇 주가 최대 상승 근거를 동일 업종의 주가 자산 비율 PBR을 통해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자, 레퍼런스를 토대로 수학적으로 추정을 좀 하는 편입니다. 자, 15,000원부터 시작점이다라는 판단을 제가 계속하면서 영상을 지속적으로 휴림로봇 관련해서 올렸었습니다. 자, 이건 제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해줬는데, 자, 지난번에도 이렇게 매수 신호가 계속해서 뜨면서 눌림목에서 어느 정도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자, 차트를 이렇게 좁혀서 봤을 때 더 확실하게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매수 신호가 아무 때나 뜨는 게 아닙니다. 아무튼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 90% 이상 일관되게 눌림목에서 매수 신호가 차트에 계속 시스템적으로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지금 보여드린 두산에너빌리티나 휴림로봇 또 삼성전자까지 눌림목을 정확하게 잡아낸 이 기계적인 매수 신호 수식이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이 수식만 알면 이걸 차트에 심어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전업 투자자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만든 이 로직을 저는 선착순으로 우리 구독자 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로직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설정 방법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로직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난 그런 거 설정 못할 것 같다, 뭐 귀찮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원하시는 종목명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엑셀에 좀 정리를 해놨다가 신호가 떴을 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물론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이기 때문에 유튜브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종목이 너무 많아지면 저도 관리가 불가능해서 잡주나 이상한 주식은 제가 알아서 거른 다음에 같은 섹터 쪽에 대장주로 제가 필터링 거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는 대신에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저희 유튜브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덕분에 지금 구독자 수 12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 스텝 20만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20만 달성할 때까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좋은 혜택들 계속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미 이제 원전과 로봇 쪽 시세를 확인을 했죠. 두산에너빌과 휴림로봇 확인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테마들을 하나로 묶는 교집합이 무엇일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 바로 AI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에너지 공급망인데요. 자, 이 매수 신호, 이거 종목 선정도 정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목 선정이요. 자, 원전과 로봇이 움직인 뒤에는 필연적으로 인프라 투자가 뒤따르게 됩니다. 자, 최근에 전 세계적인 전력망 노후화와 AI 전력 수요 폭증으로 인해서 변압기 쇼티지가 26년에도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HD 현대 현대일렉트릭도 제가 유의 깊게 보고 있던 종목인데요. 꾸준히 눌림목에서 지금 매수 신호가 잘 포착이 되고 있고요. 지금 AI 전력센터 인프라 잘라주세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AI 전력 인프라 섹터에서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매수 신호가 막 뜨기 시작한 종목이 지금은 3개 정도 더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이걸 다 공개하면은 수급이 꼬일 수 있고 정말 공부 의지가 확실한 분들께 제가 명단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전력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리포트 바로 싸드리고 매수 신호까지도 쏴드리겠습니다. 다른 종목 찾아서라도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 문자 늦게 보내셔서 기간 지나셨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없도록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타점 떠 있는 거 보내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이거 일도 아닙니다. 대신에 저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26년 1월에 제 실현 손익 내역 한번 보시죠. 정말 다행히도 제가 설정한 기계적인 매수 신호를 그대로 따라간 결과 1월 한 달간 꽤 규칙적인 수익이 지금 쌓였습니다. 자, 물론 운 좋게 시장이 도와준 면 분명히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1월에는 단 하루도 손실로 마감한 날이 없었는데 가장 수익이 낮았던 날이 지금 0.4%, 자, 이때 마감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수익률 그 자체가 아닙니다. 내 감정을 빼고 기계적으로 대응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0.4% 수익으로 마감한 날도 있었지만 사실 제 원칙대로라면 보유 혹은 본전 구간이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원칙을 지켰을 뿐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겁니다. 어떻게 마이너스 없이 매매하냐. 자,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익절보다 손절을 더 잘했기 때문이죠. 자, 제가 1월 한 달간 마이너스 없이 버틸 수 있었던 이 손실 제한 매수 타점 리스트와 차트 설정값 정리를 다 해뒀으니까 혼자 매매하면서 자꾸 손실만 쌓이고 뇌동 매매 때문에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자, 1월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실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 1월이라고 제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한 이 데이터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의 계좌도 26년에는 빨간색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제가 응원하겠습니다.